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하리사는 중동 지역, 특히 레바논에서 즐겨 먹는 매운 양념입니다. 주로 고추, 마늘, 향신료를 혼합하여 만들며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소스입니다. 이번 레시피에서는 처음 요리에 도전하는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구체적이고 자세한 과정을 소개합니다. 재료 선택 및 준비. 필요한 재료. 마른 고추 열 개, 신선한 고추 두 개, 매운맛을 원하면 더 추가. 마늘 육 쪽, 고수씨 일 큰술, 커민씨 일 큰술, 카르다몸씨 일 작은술, 레몬주스 이 큰술, 올리브오일 삼 큰술, 소금 일 작은술. 재료 손질법. 마른 고추. 마른 고추는 씨를 제거하고 따뜻한 물에 삼십 분간 불려줍니다. 신선한 고추. 신선한 고추는 꼭지를 제거하고 씨를 뺀 후 잘게 썰어줍니다. 마늘. 마늘은 껍질을 벗기고 다져줍니다. 향신료 고수씨, 커민씨, 카르다몸씨는 함께 볶아 향을 높인 후 절구나 믹서기를 사용해 곱게 갈아줍니다. 조리기구 및 사용법. 필요한 조리기구. 중간 크기의 프라이팬, 절구 또는 믹서기, 도마와 칼, 측량컵과 스푼, 블렌더 또는 푸드 프로세서. 조리기구 사용법. 프라이팬 향신료를 볶을 때 사용합니다. 절구 또는 믹서기 볶은 향신료를 곱게 갈 때 사용합니다. 블렌더 또는 푸드 프로세서 모든 재료를 혼합하여 하리사 소스를 만들 때 사용합니다. 조리 단계. 일 단계 향신료 준비. 프라이팬을 중불로 가열하고 고수씨, 커민씨, 카르다몸씨를 넣고 향이 올라올 때까지 볶습니다. 볶은 향신료는 절구나 믹서기에 넣고 곱게 갈아줍니다. 이 단계 고추 준비. 마른 고추를 물에서 건져내고 물기를 제거한 후 잘게 썰어줍니다. 신선한 고추도 함께 잘게 썰어 준비합니다. 삼 단계 블렌더 사용. 블렌더나 푸드 프로세서에 불린 마른 고추, 신선한 고추, 다진 마늘, 갈아놓은 향신료, 소금 일 작은술을 넣습니다. 레몬주스 이 큰술과 올리브오일 삼 큰술을 추가합니다. 모든 재료가 잘 섞이고 부드러운 페이스트가 될 때까지 갈아줍니다. 사 단계 맛 조절. 소스를 맛보고 필요에 따라 소금이나 레몬주스를 추가하여 맛을 조절합니다. 매운맛을 더 원할 경우 신선한 고추를 추가하여 갈아줍니다. 오 단계 저장 및 사용. 완성된 하리사 소스를 깨끗한 유리병에 담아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하리사는 다양한 요리에 사용될 수 있으며 특히 고기나 채소 요리의 양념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꿀팁 and 주의사항. 팁! 하리사는 시간과 함께 맛이 더욱 깊어지므로 하루나 이틀 정도 숙성시키면 더 맛있습니다.
올리브 오일을 추가하여 소스의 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하리사를 만든 후 남은 것은 냉동 보관하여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꺼내 쓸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 고추를 다룰 때는 고무장갑을 착용하여 손이 화끈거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블렌더나 푸드 프로세서를 사용할 때는 너무 오래 작동시키지 않도록 주의하여 재료가 과열되지 않도록 합니다. 하리사를 사용할 때는 소량만 사용하여 처음부터 너무 맵지 않도록 조절하세요. 마이너스. 이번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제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세계 백구십삼 개국의 진귀한 맛, 이제 집에서 간편하게 만들어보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